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흰삼입니다. F1 서킷 공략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은 아제르바이잔 그랑프리로 왔습니다. 바쿠 서킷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시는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말 싫어하는 어, 호불호가 굉장히 진한 이 시가지 서킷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좋아합니다. 근데 삼 인칭으로 할 때 좀 재밌지 일 인칭으로 할 때는 저도 갑갑해서 야 진짜 어려운 서킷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 만큼 오늘 공략은 조금 한결 더 최고를 위한 공략보다는 만족, 이 멋진 모습을 위한 <laughs> 공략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업부터 살펴볼 건데 오늘은 셋업을 balanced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시가지 서킷인데 downforce를 세게 해주지 않느냐, 아니다, 바쿠 서킷 직선 기니까 increase top speed로 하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해주시는데 저한테 개인적으로는 balanced가 제일 잘 맞았어요. 제일 좋은 기록 얻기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어 그냥 시가지는 시가지대로 조금 이렇게 속도 늦춰서 가져가되 직진도 어느 정도 평균적으로 밸런스 있게 맞춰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셋업은 preset 쓰리 balanced 가져가고요. 바쿠 서킷 솔직히 쉽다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어, 어려우면은 진짜 한없이 어렵고, 게다가 일 인칭을 하면은 한결 더 이 압박감이 굉장히 어, 크게 다가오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일 인칭으로 하는 게 조금 부담된다, 너무 어렵다 하신다면은 정말 삼 인칭으로 해보세요. 삼 인칭으로 하면은 난이도가 열 배는 하락을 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한테도 만족과 멋, 스스로에 대한 이 야 해냈어라는 성취 욕구를 위해서라면은 어, 삼 인칭으로 해보도록 합시다. 어, 저도 삼 인칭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일단 디퍼런셜 값 오십오로 맞춰주고요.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는 사실 처음부터 조금 빨리 잘 돌아놔줘야 돼요. 이제 쭉쭉 가시다 보면은 왼쪽 편에 디알에스가 표시판이 있을 겁니다. 요거 놓치지 마시고요. 가시다 보면 오른쪽부터 이백, 백오십, 백오십이 있을 텐데 백쯤에서 멈춰주세요. 자, 봅시다. 여기입니다. 서서히 밟아주고 앞에 가다 보면 오십이랑 백 사이 칠십오쯤에서 정말 천천히 여유롭게 가져와 주세요. 디알에스 놓치지 마시고요. 저거 디알에스 깜빡하기가 쉬워요. 생각보다 코너 돌자마자 바로 오기 때문에. 오른쪽 보시면은 이백, 백오십, 백이 있는데 백에서 슬슬 멈춰주시다가 안쪽 밟고 오른쪽 슬슬 여기서 다시 앞에 가시다 보면은 백오십이 있을 텐데 오십쯤에 밟아주세요. 안쪽 저기 높은 언덕 같은 연석 밟으면은 차량이 좀 날아가서 기록 단축이 더 힘듭니다. 칠십오쯤에서 여유롭게 멈춰주세요. 타이어 관리, 온도 관리 정말 쉽게. 여기는 그냥 어, 순위권 노리려면은 정말 빨리 가져가야 되는데 순위권 안 노리면은 쉽게 가져가도 됩니다. 그냥 안쪽 밟아주면서 그대로 핸들 꺾은 거 유지하면서 싹 바꿔가 칠십오 미터쯤에, 그리고 연속 밟아주면서 천천히 엑셀링. 앞에 보시면은 이제 오십, 백 있을 때 백쯤에서 삼 단 유지해주시고 밟은, 연속 밟으면서 가속. 그러면은 오른쪽 왼쪽 붙는 거 까먹지 말아주시고 연속 싹 밟으면은 멋지게 한 바퀴 돌 수 있으실 겁니다. 이거를 약간 연속 동작으로 해보도록 하죠. 일 인칭으로요. 설명하면서 하니까 정말 힘드네요, 저도. 오케이, 가보자. 연속 밟으면서 칠십오 미터. 연, 디알에스 까먹지 마시고요. 오른쪽 가다 보면 이백, 백오십, 백오십 있는데 백에서 멈춰주면서 안쪽, 바깥쪽, 다시 바깥쪽. 살짝 lockup 걸릴 수 있으니까 일찍 일찍 여유롭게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욕심부리면 오십쯤. 여기서 연속 밟아주면서 가는 게 베스트 기록이 나오긴 하는데 칠십오에서 여유롭게 오 단 찍었다 싶을 때 쓱 왼쪽 바깥쪽 연속 밟아주면서 바깥 안쪽 그대로 안쪽 코너 틀면서 가다가 사실 오십쯤에서부터 멈춰도 되는데 어 약간 어 조금 무리다, 나는 아직 그 정도 컨트롤이 안 된다 하시면은 칠십오 미터 정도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기선 백이고요. 연속 밟으면서 가속 쭉쭉쭉 오른쪽 붙다가 왼쪽 붙는 겁니다. 연속 밟아주고 다시 연속 밟아주면서 쑥쑥쑥 벽 따라가면서 오른쪽 살짝 틀어주다가 왼쪽 디알에스 놓치지 마시고 쑥 하면은 무난하게 일 분 사십오 초 정도는 찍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냥 에이아이, 어, 하드인가 very hard까지는 무난하게 이길 수 있어요. 약간 여기서 이제 뭐 피트 전략 같은 거는 이, 이 이제 우리 유저들이 조금 신중에 신중을 기하여서 해야겠지만, 어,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어, 재밌게 봐주셔서 <laughs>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바쿠 열심히 돌아본 거 오랜만이네요. 저도 즐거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빠이빠이.